한 판만 더 해볼까? <laughs> 한 판 더 가죠 뭐. 사 스테이지까지 가야지 그래도. 이거 나중에 깨고 싶으면은 나중에 다 외워가지고 한번 깨봅시다. 응. 솔직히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 별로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는데, 깨려고 일부러 외우는 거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이긴 한데, 뭐 정 깨고 싶으면은 뭐, 음. 게임 자체가 길진 않으니까 외워야 되는 구간도 좀 몇 개 안 되긴 해요. 어. 저런 바주카포 나오는 것도 어디서 나온지 다 외우고, 날아차기 하는 애들 어디서 나온지 다 외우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안 죽고 깰 수 있겠죠. 야, 야, 어디다 쏘냐. 빠라바라바라바라바바. 아이, 갈 거면 빨리 가든지. <laughs> 뭔 놈의 총을 두 방이나 쏴. 예, 아끼고 싶은데, 어, 근데 아낀다고 해도 답이 있는 건 아니라서요. 또 아껴도 또, 또 엉, 엉뚱한 구간에서 나와가지고 또 죽는다고 보면은. 무기가 없어서 죽, 죽는 경우가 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죽은 다음에 무기가 없어서 그 다음에 계속 죽는 거지. 오히려 무기는 있을 땐 그냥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무기 쓰는 타이밍 같은 것도 이게, 어, 있을 거예요. 어, 그런 걸 이제 외워야지. 어느 타이밍에 어느 무기를 써가지고 이 구간을 넘기고 뭐 그런 걸 외워야지. 예, 방금 전에 뒤에 날아차기 하는 애랑 총 쏘는 애 동시에 나왔죠. 예. 이런 거 외워야지, 이런 거. 어이시고? 참 이 게임이 진짜, 어, 하면 할수록 암기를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아요.
네, 대체적으로 악기똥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보통 이제 무기 들고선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무기가 없어가지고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쭉 죽는 거지. 아니 저런 삼 층 높이에서 뛰어내린데도 아무렇지도 않은 초이님이, 어? 세상에. 뻥냐? 예, 저 바, 박격포 쓰는 애들 저거 은근히 짜증나요. 저거. 이 게임이, 어, 패턴이 그렇게 진짜 완전 빡센 패턴 애들이 많이 안 나오는데, 근데 주인공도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그냥 뛰는 거밖에 없어. 어, 그냥 이거, 예, 그냥 이게 뛰어다니는 거밖에 없고 판정도 상당히 큰 편이에요. 피격 판정도. 그래가지고 저 그냥 박격포 그냥 쏘는 거밖에 없는데, 예, 저거, 저게 피하기 되게 힘들어. 고작 저건데도. 오호. 내가 예전에 여기서 한번 당한 적이 있었지. 어, 저 날아차기 하는 녀석. 뻥냐? 뻥냐? 수류탄 진짜 개구려 진짜 이 게임에서. 피격 판정도, 어, 소, 솔직히 별로 크지도 않아요 저거. 터지는 속도 느린 것도 문제지만 저 터졌을 때 범위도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도 않아 보면은. 개구리. 간보지 말고 얼른 와 올 거면.
참, 예, 인질 구출하라고, 예, 보냈는데 진짜 단검 하나만 달랑 줘서 보내는 얘네들도 얘네들이죠 진짜. 어? 야! 와, 점프한 순간 이미 죽음이 확정이야. 와, 진짜. 와, 진짜 쓰레기 같네 진짜. 어? 화면 밖에 아직 적들이 적이 나오지 않은 시점이었는데 점프한 순간 이미 죽었어. 어이, 진짜. 저 타이밍에 저기 나와가지고 어퍼컷을 날리네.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여기서 총, 그 뭐야, 저 낙하산 저거 쟤한테 맞고선 죽었, 죽었었던가? 적당히 해라. 응? 적당히 해라. 응? 싹싹싹싹싹. 칼 휘두른 소리는 참 좋아요. 어, 이 게임. 저 싹싹싹싹 하는 소리 은근히 좋지 않나요? 어, 뭔가 이제 다음 보너스가 이십만 점이 있는데 사실상 말이 안 되죠. 이십만 점을 찍, 찍으라는 건. 붕야 붕야. 오락실에서도 대충 여기까지는 깼었어. 어, 근데 이 마지막 판이 진짜, 어, 진짜 아주 쓰레기야, 쓰레기 아주 그냥 난이도가. <laughs> 여기가 진짜 와, 박격포하고 날라차기하고 그리고 총 쏘는 놈들하고 동시에 나와가지고서는 있는 구간들인데 심지어 앞에다 지뢰까지 깔아놨어. 와, 진짜 아주 그냥 악랄한 구간이죠, 이 게임에서. 그만 쫓아와 좀. 응? 자식들이 왜 이렇게 끈적거려? 응? 저리 가. 쫓아오지 말라고. 니들 싫다고. 어우씨. 뾰. 이거 이바추카 유지하는 게 굉장히 굉장히 이제 중요하죠. 여기서. 여기서 한 대라도 잘못 쓰거나 바추카포 여기서 잘못 낭비하면 좀 이따가 바추카포랑 그거 뭐지? 어, 적들 그거 동시에 나오는 구간 있거든요. 거기 못 넘기죠, 거기를.
날라차기면 저리 꺼져. 여기만 넘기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여기가 이 게임에서 이제 최대 고비죠, 여기가. 오! 여기만 넘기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 구간인데, 여기서 아마 마지막으로 갔다가 수류탄 하나 주든가? 예. 이게 마-, 보스 자체는 되게 호구예요. 어, 그래서 보스까지만 가면은 깨는데 이번에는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음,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웬만하면 깰 수 있어. 천천히 가자. 총 쏘는 놈이랑 다른 놈이랑 동시에 나오면은 답이 없어, 이 게임은. 어? 깬 거 같은데? 솔직히 막보는 개호구거든요, 솔직히. 얘가 막보가 그 밑으로 갔다가 화염을 쏠 때가 있어요. 그냥 그때 앞으로 점프해서 가서 죽이면 돼요. 위로 쏠 때는 그냥 엎드려 있고. 깼네? 음. 또 하니까 또 깨네. 음. <laughs> 음, 이건 안 주면 되고, 밑으로 쏠 때, 예, 그냥 죽이면 돼. 밑으로 쏠 때가 빈틈이에요. 깼네? <laughs> 또 깰 때는 되게 허무하게 깨네요, 또. <laughs> Well done.